의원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세월호 분향소를 경기도가 만들어가지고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우리가 만들어서 트라우마 센터의 정신과 의사들이 모두 권, 내린 결론이 뭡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죽음의 굿판, 죽음의 굿판 더 이상 하지 마라 이런 표현을 썼단 말입니다.
이것은 빨리 그렇습니다. 이 세월호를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하면은 단원고등학교 학생도 못 견디고 유족이 못 견디고 아니 사과할 뜻이
저, 됐, 됐습니다. 예, 예. 그러면 사과할 생각 저, 사과할 생각 전혀 없다 이런 거죠. 두 번째, 이 손해 손배 가압류로 억울하게 희생된 유족들에게 사과할 용이 있다 없다.
예?
손배 가압류로 억울하게 희생된 유족들에게 사과할 용이 있다 없다.
누가 누가 가압류가 되어 유족이 있다고요?
손배 가압류로 억울하게 희생된 유가족 유족들에게 사과할 용을
그 말씀이 말씀이 상당히 손배 가압류로 억울하게 그로 인하여 사, 사망했다 그러면 그 정말 잘못된 거죠. 그건 안 된 거죠. 그거는 그 회사가 당연히 그렇게 어, 사과 정도가 아니라 어, 보, 보상, 배, 배상의 책임이 있죠.
아니 우리 그 지금 이 손배 가압류 이런 부분에 대해서.